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과 중국의 AI와 반도체 패권 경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주제는 바로 CHIPS법 vs 기술 굴기인데요. 이 두 나라가 어떻게 첨단 기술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경쟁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반도체와 인공지능은 단순한 산업의 한 분야가 아니라 국가 경쟁력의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자율주행차나 스마트 공장, 초거대 AI 모델 같은 것들이 전부 고성능 칩 없이는 돌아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2022년부터 칩스법이라는 걸 도입해서 반도체 제조와 연구개발에 엄청난 세금 혜택과 보조금을 쏟아붓고 있어요. 미국의 칩스법은 단순한 투자 지원을 넘어서 첨단 공정 시설을 짓고 반도체 소재나 장비를 국산화하는 연구까지 폭넓게 후원합니다. TSMC, 인텔, 삼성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텍사스, 애리조나, 뉴욕 등의 새 공장을 짓게 된 것도 이 법 덕분이죠. 각주 정부도 여기에 더해 수십억 달러를 추가로 지원하면서 리쇼어링, 즉 제조업의 본국 회귀를 경쟁적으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국방부, 에너지부, 교통부 같은 곳들과 연계된 AI testbed나 양자 컴퓨팅 연구도 칩스법을 통해 뒷받침되고 있어요. 이런 연구는 국가안보나 기후, 교통혁신에 필요한 차세대 칩 개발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죠. 또 엔비디아, AMD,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이 연방 정부 과제를 함께 수행하면서 민간과 정부, 학계가 협력하는 기술 생태계를 빠르게 키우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2014년 중국 제조 2025를 발표한 이후 국영 자본을 대거 투입해서 이른바 기술 굴기 전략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SMIC와 화웨이 하이실리콘은 첨단 공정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고 2023년에는 7나노급 AI 칩 시제품도 선보였죠. 바이두, 알리바바, 텐센트 같은 기업들은 AI 2.0 전략을 통해 대규모 신경망 모델을 훈련시키고 이를 바탕으로 전국의 AI 클라우드와 엣지 컴퓨팅 네트워크를 깔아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도 있습니다. 지방정부가 경쟁적으로 만든 AI 단지의 절반은 활용률이 50%도 안 되고요. 핵심 장비의 국산화율도 40%를 못 넘는 상황이에요. 과잉 투자와 중복 건설이 여전하다는 말이죠. 기술 굴기가 완성되기까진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결국 미국은 세금 감면과 보조금을 통해 민간의 창의력과 속도를 끌어내려 하고 중국은 국가 자본과 중앙집권형 시스템을 활용해 물량 공세를 펼치는 전략을 택한 겁니다. 미국은 글로벌 기업과 협업하면서 기술력을 최대로 끌어올리는데 집중하고 있고 중국은 정부가 직접 방향을 제시하고 자원을 배분하는 방식이에요. 이런 흐름 속에서 한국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우리도 반도체와 AI를 국가 전략 산업으로 삼고 칩스법과 유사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파운드리나 장비, 소재 분야에 인센티브를 주고 에너지나 교통, 수소경제 같은 분야에 AI 기술을 접목한 연구개발을 민간과 함께 진행해야 해요. 또 지역별로 AI 융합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대학이나 연구소와 연계하고 스타트업이 빨리 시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규제 완화도 필요하죠. 투자 효과를 분기마다 평가하고 보조금 규모를 조정하는 방식으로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잡아야 합니다. AI와 반도체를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경쟁은 단순한 기술 싸움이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가르는 승부입니다. 한국도 이 흐름에 뒤처지지 않고 세계의 중심으로 도약하길 기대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미래상상한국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